3절 말씀 보면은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그리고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그래 말합니다. 4절에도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그리고 그와 함께라는 말이 있고 5절에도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예수와 합하고 예수와 연합함에 대하여서 오늘 본문 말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와 합하여라는 제목을 가지고 예수와 합하여 이루어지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신앙의 생활을 하면서 항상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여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왜? 그래야만이 우리가 진정 예수를 믿는 믿음의 사람, 주님의 참다운 제자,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온전히 감당해내는 진정 세상의 소금이 되고 빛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예수와 합하지 않고서는 세상의 소금이 될 수가 없고, 내가 예수와 함께 합하지 않고서는 세상의 빛이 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예수와 함께 합하지 아니하고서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할 수가 없는 것이고, 내가 예수와 합하지 아니하고서는 세상의 복음을 전할 수도 없습니다. 사람들은 마치 내가 말 재주가 좋고 능력이 있고 많은 사람들을 많이 이끌어내는 흡입력이 있고 많은 사람 지도할 수 있는 재주가 있고 그래서 내가 전도도 하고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것인 줄 착각을 합니다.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주님과 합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재능과 사람의 재주와 사람의 힘과 능력을 가지고서 하는 모든 일들은 결국은 심각한 문제를 일으킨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와 합하지 아니하는 많은 사람들이 교회 내에 가득 차 있어서 바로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 가려지고 주님의 거룩하신 뜻은 곡해가 되어지고 많은 사람들이 자꾸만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떠나가기 시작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로 들어오기를 싫어한다는 것이죠. 이게 바로 예수와 합하지 않은 결과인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와 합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서 나 자신이 진정 예수와 합하여 있는가, 예수와 합하여 있는가 하는 것을 깊이 살피고 나의 위치, 나의 생각과 마음, 나의 삶 자체를 깊이 점검하여서 다시 원래의 자리, 예수와 합한 그 놀라운 축복의 자리로 들어와서 우리의 모든 삶이 진정으로 주님과 더불어 행복하고 주님과 더불어 평안을 누리고 주님과 더불어서 세상을 이기고 주님과 더불어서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능력 있는 거룩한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는다 그랬습니다. 3절에 보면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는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여서 세례를 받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내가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을 수 있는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님과 예수와 합한 자가 되고 그로 인하여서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세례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된 것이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믿음으로 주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세례를 받고, 세례를 받았다고 하는 것은 주님의 십자가에 함께 내가 죽었다는 그런 의미가 되죠. 함께 죽었다는 것은 죄에 대하여 우리가 죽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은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것이죠. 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까? 우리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결했습니까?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그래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사실을 믿을 때에 비로소 우리는 죄 문제가, 나의 죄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그렇게 될 때에 비로소 우리는 주님과 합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과 합하여 세례를 받았다라고 한 것은 우리의 죄 문제가 해결되었다는 것이죠. 마가복음 16장 16절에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은혜를 믿는 사람은, 그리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는다 합니다. 우리가 교회에 나온 지 6개월 뒤에 학습을 받고 학습받은 지 6개월 더 세례받고 그렇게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여 그 십자가의 은혜를, 구속의 은혜를 믿는 그 사람, 그 구속의 은혜를 믿음으로 내 죄를 회개하고 주님 앞에 자복하며 세례받는 그 사람이 구원을 받는 것이죠. 사람들은 여러 가지 착각 가운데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그냥 교회 다니고 세례받으면 세례교인이 되면은 다 구원받는 줄 압니다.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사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심을 믿는 그 믿음으로, 그 믿음을 의지하여 내가 세례 받을 때에 비로소 구원을 받는 것이지, 그냥 교회 다닌 지 11년이 되어서 세례 받았다고 해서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분명하게 그 이유를 확실하게 깨달아야 됩니다. 이러한 사실을 알지 못하니까 세례교회는 되었는데 예수님과 합한 사람이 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과 합한 사람이 되지 못하니 그들의 삶 속에 그리스도의 향기도 나오지 않고 세상의 소금도 되지 않고 세상의 빛도 되지 못합니다. 주님과 합한 사람이 되었으면 진정 나를 통하여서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야 되는데, 주님의 복음이 전해져야 되는데 그렇지 아니하고 자꾸만 악취를 풍긴다는 것이죠. 모든 세상 사람들이 끊임없이 주의 거룩하신 이름을 더럽히는 일들이 나를 통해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수와 합하지 않으니까 어떤 일이 생깁니까? 요즘 예수 믿는다, 교회 다닌다 하면서 교회에서 직분을 가졌다 하면서 뭐 전생 체험도 하고 점도 치고 그 뭐 타로점인가요? 그것도 치고 뭐 별거 다 해요. 이건 예수 합한 게 아닙니다. 어떻게 예수와 합한 사람이 그런 일을 할 수가 있는가? 할 수 없는 거죠, 절대로. 예수와 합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그런 죄악된 일, 하나님께서 제일 싫어하시는 우상 사신과 함께하는 그러한 죄악을 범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도행전 2장 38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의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우리가 어떻게 하면 능력 있는 삶을 살 수 있는가? 예수 그리스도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을 때, 그리고 죄의 사함을 받을 때. 어떻게 하면 죄의 사함을 받을 수 있겠어요? 예수께서 나의 죄를 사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셨다고 하는 사실을 믿어야 하는 것이죠. 그 사실을 믿고 십자가를 의지하게 될 때 우리 죄는 사함을 받고 우리는 죄의 사함을 받을 뿐만 아니라 성령의 선물을 받아 세상의 소금이 되고 빛이 될 수 있는 것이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2장 16절에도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하더라. 바울 사도가 왕 앞에서, 아그립바 왕 앞에서 내가 예수님을 어떻게 만났고 예수님께서 내게 무엇을 말씀하셨는가 하는 것을 전한 내용이죠.
우리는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예수와 합하여 세례 받을 때에 비로소 우리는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 갈라디아 2장 20절에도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바울 사도는 뭐라고 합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십자가 안에서 내가 새로운 사람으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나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내가 살아가기 때문에 이전에 주님을 알기 전에 삶과는 달라진 것이죠. 바울사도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예수님께 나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사실을 깨닫고 믿기 전에는 오히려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해치고 죽이고 하는데 앞장섰습니다. 온 사방에 다니면서 살기 등등하여서 죄 없는 사람을 해치는데 온갖 힘을 다 기울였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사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셨다는 사실을 깨닫고 그 다음부터 그는 변하여 새 사람이 된 것이죠. 그래서 그는 살아가는 방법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예수 안에서 내가 새로운 삶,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셔서 다스리던 그 은혜를 덧입어서 그도 그렇게 새 사람으로 살아가게 된 것이죠. 갈라디아 3장 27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바울 사도는 예수와 함께 예수께도 합하기 위하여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그는 그때부터 그리스도로 옷 입어서 바울 사도의 삶이 완전히 달라진 것이죠. 바울 사도가 입고 있는 옷이 구원의 옷 되어서 이제 살아가는 방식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마음만 달라진 것이 아니고 그 모습조차도 달라진 것이죠. 골로새서 2장 12절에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그 안에서 일으키심을 받았다. 예수와 합하여 세례받은 사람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세례를 받고 그래서 예수와 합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완전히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첫 번째 조건인 거죠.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예수와 합하여 세례받음으로 함께 장사가 되었다 그랬습니다. 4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 그리스도 합하여서 죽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세례를 받아서 함께 장사되고 장사되었다는 거예요. 이전에 나는 죄를 가진 그 죄인은 그때는 예수와 합하여 세례받음으로 나는 죽었다는 것입니다. 죄인 된 나는 죽고 이제는 새 생명을 얻었다는 거죠. 바로 4절 말씀 끝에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라. 나를 새 생명 가운데 즉 부활한 사람으로 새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음을 받았다는 것이죠. 세례받음으로 이전에 범죄한 나, 죄인 된 난, 불의한 나는 죽고 이제 살아온 사람으로 살아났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님과 성도가 성도에 합하는 것이 죄에 대하여 죽는 것만이 아니고 새 생명 가운데 사는 것까지 포함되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 성도가 단순하게 죄의 영역에서 벗어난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더 나아가서 내가 의로운 삶의 영역으로 가게 되어서 의로운 삶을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이 요한복음 10장 10절에 있는 대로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그 은혜를 덧입어서 이제 새 생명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새 생명 가운데 행한다는 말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새 생명의 원리에 의해서 새 생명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간다는 그러한 말씀이죠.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 있으므로 예수와 함께 하여서 세례받은 나는 이전에 죄인 된 나는 죽고 이제는 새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옛 사람을 벗고 벗어버리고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는 것. 이것이 놀라운 은혜인 것이죠. 그래서 예수와 합하여 세례받은 사람은 예수와 합하여서 다시금 모든 죄인이 장사되고 새롭게 거룩한 백성으로 태어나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서 그 삶 자체가 달라지는 거죠. 이제부터 신분이 달라진 것입니다.
신분이 달라지고 삶의 질도 달라지고 삶의 모습도 달라지고 모든 것이 다 달라지는 것이죠. 그래서 에베소서 4장 22절로 24절에 보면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라. 이제는 예수와 합하여 세례받고 이제 옛 사람이 죽었고 새 사람이 되었으니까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 사람은 이제는 벗어버려야 됩니다. 왜 우리가 옛사람 그대로 살아가는가? 옛사람을 벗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왜 옛사람을 벗지 못했습니까? 예수와 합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와 합한 사람이 욕심에 가득 차고 탐욕에 젖은 사람처럼 그렇게 살아갈 수가 없어요. 탐욕에 젖어서 불의와 불법을 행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와 함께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수와 함께하지 않으니까 옛사람 그대로 자꾸만 살아가고 그 생각과 마음과 말과 행동, 삶 자체가 불의와 불법이 가득 찰 수밖에 없는 것이죠. 골로새서 3장 10절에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이제는 예수와 합한 사람은 새 사람을 입었습니다. 어떻게 새 사람이 입었습니까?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식까지 새로워지는 것이죠. 지식이 새로워지니까 우리의 살아가는 삶의 방식도 달라지는 것입니다. 옛 지식을 가지고 그 죄악의 지식, 세상의 지식을 가지고 살아갈 때는 우리가 아무리 열심을 다해서 의롭게 살려고 해도 죄인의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덧입어서 창조하신 즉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새로운 사람이 된 사람은 지식도 새로워져서 이전와는 다른 죄의 삶이 아니라 불의의 삶이 아니라 새로운 삶, 의로운 삶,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와 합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와 합하지 않으니까 우리는 새 사람이 되지 못하고 옛사람 그대로 살아갑니다. 옛사람 그대로 살아가니까 불의와 불법을 행할 수밖에 없고, 그래 되니까 세상 사람들이 끊임없이 욕을 먹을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수밖에 없습니다. 주의 이름을 더럽히기 시작합니다. 삶이 망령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예수와 합한 삶이 아닌 것이죠. 마지막으로 예수와 합하여 부활하게 되는 것이죠. 5절 말씀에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예수와 합하여서 죽었다면 예수와 합하여 주님처럼 다시금 부활한다는 사실이죠.
우리가 부활하기 위해서는 예수와 합하여 죽은 사람이 되어야만이 예수님께서 부활하듯이 예수님과 합하여 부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6장 14절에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예수를 믿고 예수와 합한 사람이 아니면은 예수와 함께 다시금 부활할 수 없다는 사실이죠. 고린도후서 13장 4절에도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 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우리는 연약한 존재라 살 수가 없어요. 다시 어떻게 죽은 사람이 살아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다시 살아날 수 있는, 부활할 수 있는 그 이유, 부활할 수 있는 그 능력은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다시금 살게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능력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게 하셨듯이 하나님의 그 능력이 예수와 합하여 죽었던 나를 예수와 합하여 다시 살려주신다는 것이죠. 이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와 합하여 부활한다는 사실을 믿게 되면은 우리는 세상에 두려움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근심 걱정도 사라지게 됩니다. 세상에 무엇을 가지고 나를 핍박한다 할지라도 두렵지 않습니다. 결사각오를 가진 사람은 아무도 해칠 수가 없어요. 왜 죽어도 겁이 안 나는데 죽으면 오히려 하나님 앞으로 갈 수 있다고 오히려 기뻐하고 즐거워하는데 뭐 핍박이 괴롭고 핍박이 두렵겠습니까? 결사각오를 가진 사람은 아무도 이길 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1장 20절에 보면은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예수 안에서 역사하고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뿐만 아니라 자기의 오른편에 앉으신다. 우리가 위치가 어디엔가를 알게 주는 거죠. 그래서 소망이 있습니다. 소망이 즐거움이 있어요. 내가 세상에서 죽는다 할지라도 죽는 게 끝이 아니고 다시 살아나서 오른편에 있게 돼. 주님의 오른편에 있을 수 있게 됐으니 우리는 복이 있고 그의 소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5절 6절에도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죄로 인해 죽었던 나를 예수와 함께 다시 살리시고 예수와 함께 일으키셔서 예수와 함께 하늘에 앉혀져서 우리의 위치가 복이 되고 우리가 삶에 사는 그 거처가 복이 된다는 것이죠. 어디엔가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 이 세상에서의 잠깐의 삶이 전혀 그것을 소망하고 그것이 내가 빠져서 그렇게 아둥바둥 할 필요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2장 12절에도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합하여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세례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우리가 함께 일으키심을 받는 예수와 합하여 부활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 이러한 세 가지 예수와 합하여 일어나는 일들을 우리가 믿을 때에 우리의 삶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 주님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놀라운 능력을 베풀어주고 우리에게 기회를 주고 우리에게 자격을 주고 우리에게 소망을 주기 때문입니다. 왜 예수님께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까? 에베소서 2장 16절에 있는 대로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하나님과 원수된 것들을 소멸하고 이제 원수가 아닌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이죠. 에베소서 2장 17절에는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 돌아가셨는가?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기 위해서. 골로새서 1장 20절에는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 십자가에 돌아가셨다는 거죠. 디모데전서 2장 6절에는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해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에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왜 십자가에 돌아가셨는가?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히브리서 10장 22절에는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왜 주님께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까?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기 위해서. 베드로전서 2장 24절에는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왜 나무에 달려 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는가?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우리 죄를 담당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다는 것이죠. 이 은혜를 믿는 믿음의 사람은 그때부터 예수와 합하게 되고, 예수와 합한 그들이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고 예수와 합하여 죽게 되고 예수와 합하여 다시금 부활하는 놀라운 능력을 얻게 되고 자격을 얻게 되고 그 축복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1절로 2절에 보니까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에서 더 살리요? 그랬습니다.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는가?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죄 가운데 더 살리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 은혜의 말씀을 망령되이 그럴 때가 참 많습니다. 조롱할 때가 많습니다. 은혜가 죄가 더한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친다고 더한다는 이 말씀을 가지고, 그러니까 죄를 더 짓자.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더하니까, 우리가 죄를 지어도 하나님의 은혜가 더하니까 죄를 지어도 괜찮지 않는가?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니까 내가 죄를 지어도 괜찮지 않는가? 망령되이 행동한다는 사실입니다. 바울 사도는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죄로 인해 죽은 내가 어떻게 내가 죄 가운데 계속 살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더 많이 받기 위해서 내가 죄를 더 많이 짓자. 이건 하나님을 시험한 일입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신가 아니 계신가 시험한 바로 므리바 물가의 그 죄악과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시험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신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왜? 계신가 안 계신가? 계신가 안 계신가 무슨 소리입니까? 하나님께서 밤낮없이 불과 구름 기둥으로 함께하고 계시는데, 새벽마다 만나를 주고 계시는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가 안 계신가? 망령된 일인 것이죠. 우리는 그런 망령된 생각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예수와 합한 내가 어떻게 죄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가? 어떻게 죄 가운데 더 깊이 들어갈 수 있는가? 주님의 은혜를 입은 내가 은혜를 더 많이 얻겠다고 더 많이 죄를 짓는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시험하고 망령된 행동을 하는 것이라 그들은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사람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구원받을 수 없는 자격이 절대 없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은혜 구속의 은총을 입어서 예수 합하여 세례받을 수 있게 되고, 예수 합하여서 내가 죽게 되고, 죄인된 나는 죽게 되고, 예수와 합하여서 죄로 인해 죽었던 내가 다시 살아날 수 있는 놀라운 복을 받았으니, 우리는 이제는 정신을 차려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죄인된 삶에서 벗어나 이제부터는 예수와 합하여 주님과 더불어서 의로운 삶, 모든 죄에서 벗어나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세상의 소금이 되고 빛이 되는 삶을 사는 것, 이게 우리가 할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거짓된 삶, 하나님을 시험하고 망령된 삶이 아니라 예수와 합한 삶을 항상 감사, 감격하면서 모든 죄에서 벗어나 우리의 삶이 죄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 합하여 항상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삶. 그래서 주님께로부터 잘했다 칭찬 듣고 주님께서 예비하신 더 넘치는 은혜를 누리는 정말 행복한 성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 감사합니다. 사랑하여 주셔서 택하여 주시고 저희들로 하여금 주님의 은혜를 덧입어서 예수와 합하여 죄 사함 받고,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고, 예수와 합하여서 죄인된 내가 죽고, 예수와 합하여 이제 다시금 부활하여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새 삶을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영원한 소망의 즐거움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시고 영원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저희들의 길을 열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놀라운 은총을 입어서 이제 죄 가운데 살지 않게 하시고 예수와 합하여 의로운 삶을 살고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고 하나님 맡겨주신 삶을 감당하는 삶을 살아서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세상의 소금이 되고 빛이 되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주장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